안녕하세요. 프로보험 채널의 경프로입니다. 오늘은 보험을 어떻게 가입해야 잘 가입하는 것인지 A부터 Z까지 모두 알려드리니 보험 가입을 앞두고 있거나 혹은 내 보험에 문제가 있지는 않을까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가성비 좋은 보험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갱신형과 비갱신형의 차이입니다. 비갱신형은 보험료가 오르지 않지만 초기에 정해진 보험료가 높은 반면 갱신형은 만기까지 보험료를 납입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추천을 드린다면 암에 걸릴 확률이 낮은 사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는 비갱신형을, 높은 연령대인 육십 대에서 칠십 대는 갱신형을 고려하는 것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십 대에서 사십 대가 갱신형으로 가입을 할 경우 보장받을 금액보다 납부할 금액이 더 큰 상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해당 연령대에서는 비갱신형을 추천드립니다. 보험 보장 내용이 특약이 여러 가지 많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보험은 아닙니다. 보험은 내가 아프거나 다쳤을 때 해당하는 급부에 보장을 받게 되는데, 반대로 병에 걸리지 않거나 다치지 않는다면 보상받을 게 없겠죠. 그러면 결국 내가 낸 보험료들은 다 보험회사가 가져가는 돈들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 구성의 단순함이 오히려 더 나은 선택이 될 수도 있어요. 어, 설계안을 보시는 것과 같이 암수술비와 암입원비는 진단비 이외에 수술이나 입원 등 추가 조건이 붙기 때문에 이러한 특약보다는 진단만 받아도 보험금이 나오는 진단비를 우선적으로 구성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어, 보장성 보험은 꼭 필요한 항목에 대해서만 최소한으로 준비를 해두시고 과하게 납입할 필요 없이 차라리 그 돈을 아껴서 저축 또는 투자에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진단비는 여러 가지 특약을 대체할 수 있는 아주 핵심적인 주요 특약입니다. 어, 고객분들의 증권을 열어보면 특약의 가짓수가 정말 많은 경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특약 하나하나 보장 내용을 다 들여다보면 굳이 넣지 않아도 되는 불필요한 특약들이 정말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서 보험료가 줄줄줄 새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험 가입을 하실 때 우선순위를 나열을 해본다면 실손의료비, 삼 대 진단비, 수술비 및 치료비, 후유장해, 운전자, 간병보험이나 치매, 마지막으로 사망보험, 이 순서대로 우선순위를 정하고 가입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신규 가입자는 경제활동 기간과 월 납입 여력을 고려해서 최소 이십 년 정도 납입할 금액을 정한 다음 그 틀에 맞춰서 보장 내용을 우선순위에 따라 차근차근 구성하는 것이 장기간 안정적인 유지에도 도움이 될 거고요. 만족도 측면에서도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보장 범위는 보험금 지급 여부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죠. 보험금의 금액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어, 보험은 이제 단어의 차이와 약관상 보장 범위에 따라서 보장이 천차만별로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 보장 범위가 협소하면 보험료가 저렴해지더라도 제대로 된 보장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보장 범위에 대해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특정 질병만, 질병만 보상을 할 경우 다른 관련된 질병이 발생을 했을 때 보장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듯 보험 가입 시 중요한 핵심 특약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전문가와 상의를 해서 구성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보험을 설계하는 방법입니다. 삼십 세 남성을 기준으로 해서 삼 대 진단비, 수술비 및 후유장해까지 모두 포함한 설계안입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군더더기 없이 꼭 필요한 거는 다 들어간 아주 깔끔한 설계라고 볼 수 있죠. 십 년 고지 할인 조건이고요. 전부 다 넣어도 해당 보험사에서는 팔만 사천 원 정도면 가입이 가능하네요. 어, 암내심 진단비 기준으로 전 보험사를 모두 비교해보면 현재 삼십 세 남성을 기준으로 표준체 상품 중에서는 삼만 구천 원이 가장 저렴한 회사이고요. 추가로 십 년 이내 입원이나 수술 이력이 없는 건강체 할인 조건이 된다면 더 할인된 보험료로 준비가 가능합니다. 어, 연령, 직업, 성별 등 여러 상황에 따라서 추천 설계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와 상담을 해서 본인에게 맞는 최적화된 설계안을 받고 안내 받으신 다음 가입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암, 뇌질환, 심장질환과 후유장애는 의료비가 많이 발생하는 대표적인 질병이기 때문에 이에 우선적으로 대비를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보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뜻하지 않게 발생하는 질병과 상해 사고에 대해서 경제적인 위험을 회피하기 위한 상품이지 투자의 성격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앞서 말했듯이 위험 분산과 부담 완화를 목적으로 해야 한다는 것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이렇게 보험의 기본적인 구조부터 보험을 구성하는 방법까지 알아봤는데요. 그래도 어렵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상담 링크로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